이번 기도회의 자료집 다 받으셨죠? 아멘. 네. 첫 번째 날을 펴시기 전에 먼저 초대의 글을 한번 좀 보시죠. 작년에 첫 번째 자녀를 위한 부모 특별 기도회 시간들이 눈물로 기도하는 어머니의 자식, 부모의 자식은 결코 망하는 법이 없다고 하는 암브로시우스 감독이 어머니 모니카의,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에게 위로하면서 들려주셨던 말씀이었습니다. 기독교 역사 2000년 속에 왜 어거스틴이 왜 그렇게 중요한가 하면, 예수님 이후로 예수님 이외에 모든 어머니의 태중에서 태어난 모든 인간 중에 얼마나 많겠어요, 여러분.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가장 예수를 닮아있고 가장 거룩한 그리스도인이다. 바울보다도 베드로보다도 기독교 역사 속에 그 사람이 누구냐? 여러분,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사람. 특별히 그분의 그 고백록이라고 하는 책이 굉장히 두꺼운 책이 있는데, 거기 보면 신앙의 깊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우리가 그리스도인, 그분의 그 고백록을 보면은 내가 그리스도인인가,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인가 라고 할 만큼 굉장히 때로는 아주 그냥 날카로운 칼날을 가지고 후벼 파는 것 같은 그런 아픔을 느끼게도 하고 부끄러움을 느끼게도 하고, 그리고 신앙의 길이 어떤 길인가라고 하는 것을, 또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이 어떻게 사랑하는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아주 절절하게 느낄 만큼. 근데 사랑하는 여러분, 그 기독교 2000년 역사에 가장 예수님을 닮았고 또 신앙의 가장 모델링이 되는 어거스틴이 젊은 시절에 술과 마약과 폭력과 엄청난 영적, 육적으로 방황하고 죄에 물들었던 사람이었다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가 기억한다면, 그리고 그 아들을 위해서 기도했던 어머니 모니카의 그 기도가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 기도 속에 역사하셔서 한 사람, 한 자녀의 생애를 그렇게 바꾼 것을 우리가 믿는다고 한다면 눈물로 기도하는 어머니의 자식은 결코 망하는 법이 없다고 하는 이 하나의 명구가 모든 부모들의 가슴 속에 늘 희망으로 새겨지고 또 기억되고 또 그 명구를 붙들고 또 우리가 함께 기도에 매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번 그 부모 특별 기도회의 주제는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는, 어떻게 물려줄 것인가. 그래서 큰 주제의 단어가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같이 하십니다. 신앙의 가문, 신앙의 가문. 아멘. 저는 그 신앙의 가문이라고 하는 그 단어 앞에 한 단어를 더 붙여서 신앙의 명문 가문. 할렐루야. 그 신앙의 가문이라고 하는 것은 당대에 끝나는 것이 아닌 거야. 나의 시대에 끝나는 것이 아니고 어쩌면 내 선대로부터 이 신앙의 유전자를 우리가 물려받았다고 한다면 가교 역할, 다리의 역할을 정말 잘해서 내 다음 세대에 내가 물려받았던 이 신앙의 유산을 거기에 더 멋지게 첨가를 하고 더 멋지게 덧붙여서 다음 세대에 물려주어야 할 것이고, 또 어쩌면 내가 신앙의 첫 세대, 내가 신앙의 1세대가 되었다고 한다면 힘겹고 어렵지만 내가 선대로부터 물려받은 그런 것은 없지만 마치 아브라함처럼 힘겹고 어려운 때는 많지만 그러나 이제 그 가문의 첫 걸음을 내가 어떻게 세우느냐에 따라서 내 아들, 딸, 내 손주 이어지는 그 가문 속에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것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신앙의 가문, 신앙의 명문 가문을 잘 만들어가고 그 초석을 잘 다듬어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물론 저도 저희 집안에서 제가 신앙의 일대이기 때문에 제 다음에 누이, 형, 그리고 사실은 어머님이 제일 꼴찌예요. <laughs> 어머님이 제일 꼴찌세요. 그래도 그분이 벌써 30년 넘도록 저를 위해서 기도해 오신 세월, 저도 첫 번째 1세대이기 때문에 늘 가슴 벅차게 바라보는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아브라함이에요. 할렐루야. 아브라함이에요. 그런데 성경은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을 이야기할 때 믿음의 조상이라고만 얘기하지 않습니다. 축복의 조상이라고도 말하고 그분을 가리켜서 복의 근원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누가 일대건 또 선대에서부터 흘러온 신앙이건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의 조상이 되어야 하고 그리고 복의 근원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부모들이 자녀를 위한 이 특별 기도의 시간은 내 자녀들을 위하여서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의 시간이 되기도 하지만, 하나님, 내가 아브라함의 신앙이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내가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복의 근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여기에서부터 샘솟게 하시는 이 하나님의 축복이 나를 넘어서 내 아들, 내 딸, 내 손주들에게로 끊임없이 끊임없이 흘러갈 수 있도록 그렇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부모 특별 기도회 하면서 가장 안타까운 게 뭐냐 하면, 아직 자녀들이 신앙의 반열에 들어서지 못한 자녀들도 있고 참 말 안 들어. 말 안 듣는 것만 아니라 자녀들에게 이 신앙을 얘기하고 교회 가자 얘기하고 예수님 믿어야 된다는 얘기하고 이런 것들이 어릴 때는 참 괜찮은데요. 머리 크고 나면 왜 그렇게 힘든지 모르겠어요. 이게 잘 안 되는 게 또 자녀들의 신앙의 유산으로 남겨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가 필요해요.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늘 고백하는 말이지만 같이 하십니다. 조금 서글픈 말일 수도 있습니다. 같이 하십니다. 나 죽어. <laughs> 나 죽어. 이 세상을 떠난다 해도 나의 기도는 남아있어서 내 자녀들에게 반드시 이루어질 겁니다. 아멘. 내 생전에 기도했던 나의 기도의 제목들이, 내 자녀들을 위한 그 간절한 기도, 눈물의 기도들이 어떤 때에는 어떤 분들을 보면 내가 살아있는 생전에 응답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말이에요, 나 세상 떠난 이후에도 부모의 기도는 사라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흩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반드시 남아있고요. 그 부모의 그 눈물의 기도가 자녀들의 기억 속에, 자녀들의 가슴 속에 살아있어서 반드시 그 부모의 기도를 기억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오히려 더 아름답게 그 신앙이 나 세상 떠난 이후에도 자녀들 가운데 멋지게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많이 경험하게 되고 목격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면서 절대로 실망할 것 없습니다. 다만 우리는 씨앗을 뿌려놓는 거고, 거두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는 거고, 받게 되는 이는 우리의 자녀들일 겁니다. 할렐루야. 자, 초대의 글을 보세요. 시편의 기자는 말합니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이게 얼마나 소중한 말인지 몰라. 이게 복 중에 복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재물이 복입니까? 복이죠. 우리는 재물에 정말 아주 거기에 그냥 목을 맬 만큼 그냥 그렇게 끌려다니잖아요. 그런데 재물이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도움은 줄 수 있고 또 우리를 편리하게는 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것은 우리 신앙의 근본은 아니라는 거예요. 근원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거지. 근데 정말 우리의 신앙에 아주 진정한 축복이 있다고 한다면 오늘 말씀처럼 진정한 축복은 자녀예요. 그래서 이 자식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업이고 이 태의 열매는 상급이라는 거죠. 저는 특별히 이 태의 열매가 그의 상급이라고 하는 이 짧은 단어 속에 그냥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녀들을 그냥 주신 것이 아니구나. 어쩌면 말 그대로 우리의 신앙, 우리의 삶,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아가게 되는 우리의 신앙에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하나님 상급이 자녀구나.
그래서 사실은 엄밀하게 엄밀하게 자녀들을 생각하기 전에 돌아보아야 할 것이 있다고 한다면, 나는 오늘 하나님 앞에 정말 잘 믿음으로 서 있는가? 하나님께서 나를 기뻐하시는가? 하나님 나를 보시고 자녀를 복주신다는 말로 해석을 해도 다르지 않아요, 여러분. 할렐루야. 그러니까 자녀들을 하나님이 축복하실 때에 자녀들의 믿음, 자녀들의 행실, 자녀들의 삶, 자녀들의 꿈, 자녀들의 비전을 보고 하나님이 그 자녀들을 축복하는 게 아니라 이 말씀을 가만히 묵상하면서 깨닫게 되는 것은, 아하, 하나님은 오늘 부모를 보고 자녀를 축복한다는 거야. 이 말씀을 그렇게 받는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가 얼마만큼이나 하나님 앞에 준엄하게 서야 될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아주 여러분 깊이 깨닫게 되죠. 그래서 이 땅의 모든 부모님들이, 정말 크리스찬 부모님들이 이 자녀들을 생각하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될 것과, 그리고 이 자녀들을 위한 내가 신앙의 반석이 되어 주어야 한다는 것, 내가 신앙의 틀이 되어 주어야 한다는 것, 그리고 어떤 세상적인 가치보다 먼저 이 영적 가치를 가지고 자녀들에게 끊임없이 심어주고, 그리고요, 심어준 그것이 자녀들에게 결국은 일평생 그 자녀들의 생애를 지배하고 다스릴 수 있는, 많은 부모들이 후회하는 게 뭐냐면, 정말 아이들을 잘 가르칠 수 있을 때, 정말 신앙을 잘 만들어줄 수 있을 때 그걸 놓치고 이게 너무 굳은 다음에 이게 말이 잘 통하지 않는 그런 때, 그때에 애를 쓰는 경우가 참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초대의 글을 여러분 읽어보시면 이제 핵심은 맨 아래쪽에 있습니다. 밑에서 맨 마지막 단락을 한번 보시죠. 자, 자녀들의 시험과 진로를 두고 기도하는 이 시간을 통해 먼저 변해야 할 것은 우리 부모들임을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기도를 통해 나 스스로가 먼저 변하고 부모가 먼저 변하고 가정이 변하고, 그러면 자녀가 변할 것입니다. 자녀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홀로 영광 받으시기를 기도하십시오. 자녀가 진정으로 잘 되기를 원한다면 영적인 유산을 물려주십시오. 할렐루야. 시간 시간마다 기도의 단, 뭐 좋은 선물도 필요하고 또 뭐 좋은 걸 주고 싶은 것들도 많지만, 그러나 정말 기도의 무릎을 자녀들에게 꼭 보여주고 남겨주고 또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첫 번째 11월 4일 월요일 새벽 거 보실까요? 오늘은 시간에 이제 첫 번째 날이기 때문에 다 말씀을 드리진 않겠습니다. 핵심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단락을 보시죠. 좋은 미래는 좋은 생각에서 시작이 되고, 같이 하십니다. 생각은 씨앗과 같습니다. 생각은 씨앗처럼 작지만 그 생각을 잘 가꾸면 그 생각은 결국 놀라운 열매를 맺게 됩니다. 아멘. 한 가정 속에 어떤 이상을 갖게 하느냐, 이 영적 흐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영적 분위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부모님의 입에서 그리고 이 가정 속에서, 그 가정 속에서 부모들이 어떤 이 영적인 언어, 또 영적인 목표, 영적인 분위기, 정말 제가 심방할 때마다 좋은 거는 어떤 가정에 들어가면 성구들이 그 다음에 그런 성구들이 이렇게 눈에 띄는데 잘 보여지고 있고요. 십자가를 이렇게 잘 걸어놓은 데 있고요. 예전에 어떤 권사님 그 집에 심방을 갔더니요. 꽤 오래됐네요. 문득 그 생각이 나네요. 그 권사님은 그 주일날 강단에서 목사님이 설교한 그 설교의 내용을 이렇게 그것도 그냥 그 친필로 이렇게 써가지고요. 집에다 이렇게 곳곳에다가 그날 설교 중에 메모했던 내용들을 곳곳에다 이렇게 붙여놓는 겁니다.
사실은 그때 저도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는데 뭐 저도 그렇게 못하고, 근데 참 우리 평신도들, 이 권사님들이나 집사님들의 장로님들의 신앙이 참 이렇게 정말 좋구나, 이렇게 멋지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한 가문의 이 영적인 흐름이, 사랑하는 여러분, 굉장히 중요하게 자리를 잡고 역할을 한다는 걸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좋은 언어를 쓰세요. 행복한 언어를 쓰십시오. 긍정적인 언어를 쓰세요. 그리고 영적인 언어를 자꾸만 사용하고, 무엇보다도 내 안에 모든 부모님들이 내 안에 하나님의 은혜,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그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할 건지, 또 믿음의 좋은 생각들을 여러분 먼저 내 안에 풍성하게 그렇게 간직할 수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은 작은 씨앗과 같은 것, 때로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것이 얼마나 큰 영향을 끼치는지. 제가 한때 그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이가 학교를 갔다 와서, 딸내미가 학교를 갔다 와서 우리 집 가훈이 뭐예요? 그래요. 국민학교, 초등학교 3학년 때쯤 됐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뭐긴 뭐야, 사랑, 믿음, 소망, 사랑이지. 그랬더니 갸우뚱 갸우뚱해요. 그래서 가훈은 해마다 바뀌는 거예요? 그러더라고. 해마다 바뀌는 거냐? 아니야, 우리 집은 뭐 목사님 가정이니까 믿음, 소망, 사랑이지. 그랬더니 아니래. 작년에 학교에서 이제 숙제를 내서 제출했던 그 가훈이 그게 아니래요. 그래서 뭔데? 그랬더니 아이가 저는 그것을 가지고 있을 줄은 생각도 못했어요. 작년에 숙제 냈던 걸 가지고 있다가 이렇게 가지고 와서 보여주면서 봐도 아빠 틀렸잖아. 근데 그때 너무너무 창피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한 게 한 달 동안 기도했죠. 하나님, 변하지 않는 저희 집에 가훈, 계속해서 흘러갈 수 있는 가훈을 좀 하나님 주십시오. 그래서 한 달 동안 열심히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성령께서 어느 날 제 가슴 속에 새벽에 딱 들려주시는데, 그래서요, 집에 거실에 제일 잘 보이는 중앙에다가 제가 딱 써서 붙여놨잖아요. 저희 집 가문이 뭐냐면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왜 아멘들 안 해요? <laughs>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뭘 해도 좋아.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어야 돼. 근데 그 단어 하나가 아이들 속에 저는 꿈을 주고 아이들 모든 삶에 다 영향을 끼치고 뭘 하든지 이 단어 한마디 때문에 내가 가려야 될 것들이 생긴다는 거예요. 버려야 될 것과 취해야 될 것들이 이 하나의 영적 분위기 하나 때문에 아이들 속에서 저는 그렇게 자리 잡히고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냥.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것들을 잘 생각하라. 그리고 그것이 한 가정 속에서 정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계속해서 흘러갈 수 있는 그런 영적 가문 잘 세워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 카드에 보면은 자녀들의 이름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자녀들을 위해서도 꼭 중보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 두 주일 동안 기도하는 시간 시간에 다른 기도들은 잘 접어두고 잠시 동안 좀 접어두고 이 두 주일 동안 기도할 시간에는 우리 자녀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자녀들의 이름, 취업이면 취업, 결혼이면 결혼, 또 갖가지의 여러 가지 부모들이 제일 잘 아시리라 믿는데 그 자녀들 이름을 불러가면서 꼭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2019년도 자녀를 위한 부모 특별 기도회 이제 첫째 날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새벽과 저녁으로 교회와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우리가 무릎으로 기도의 단을 쌓기를 원하오니 주님, 저희의 기도를 가엾이 여겨 주시옵시고 시간마다 우리의 기도가 땅에 떨어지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보좌 앞에 상달되는 믿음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 기도하면서 우리의 부끄러움도 기억이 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부족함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내 안에 먼저 영적 변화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며 내가 먼저 신앙의 부모가 되고 내가 먼저 말씀의 부모가 되고 내가 먼저 믿음의 부모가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믿음, 우리의 신앙, 우리의 삶의 모습들이 축복의 통로가 되어서 자녀들에게 흘러갈 수 있도록, 자녀들이 영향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 큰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신앙의 명문 가문이 세워질 수 있도록 그 초석들을 세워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저마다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정말 아버지 하나님 눈물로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도할 터인데 하나님 그 자녀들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하여 주시고 문제는 해결되게 하시고 막혀졌던 것들은 열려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 묶였던 것들 풀려지고 그 자녀들이 하나님 이렇게 복 주셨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내 인생 가운데 역사해 주셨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그런 특별한 경험이 있는, 특별한 체험이 있는 그런 은사가 있는 귀한 이 기도의 시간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우리가 기도합니다. 하늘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